세상에 좋은 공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중에 왜 보쉬를 선택했을까? 아이, 죄송합니다. 이렇게 좀 초기 이렇게 들어오시라고 좀 자극적으로 어그로 좀 끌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먹고살려고 그랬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좋은 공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중에 왜 보쉬를 선택했을까? 딴 게 어디 있습니까? 제일 만만하고 가성비 좋고 그냥 성능이 대단하다 뭐 이런 거보다는 뭐 쓰는데 지장은 없다. 그리고 가격 합리적이고 이제 뭐 베어 툴로도 종류가 많이 나오고 이제 그냥 용이한 것 같아요. 뭔가 하나가 필요할 때 수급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부담 없이 뭐 디월트나 뭐였지 빨간 거, 아, 밀워키 뭐 이런 거는 좀 멋있고 그런데 좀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보쉬를 선택한 이유는 간단 명료합니다. 그냥 제가 쓰기에 모난 거 없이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가격도 그래도 제가 제 선에서 부담 없고 아직까지 뭐 이런 공구들 뭐 한 10년 돼가는 것도 이제 문제 없고요. 이제 사실은 요거는 이제 하나 장만하고 싶어요. 요거는 이제 딴 게 아니라 다른 거 쓰다 보니까는 확실히 쓰다 보면은 제가 이거 뭐지? 이 바이터 무슨 터보, 아, 바이터본가 요새 뭐 그라인더 뭐 힘 좋아졌다는데 아직 그건 써보지 않았는데 저는 사실 그 정도는 필요 없어요. 제가 이거 그라인더를 쓰는데 그렇게 뭐 고파워가 필요한 건 아닌데 이 손잡이 때문에 이 보쉬들 요새 손잡이 슬림한 게 주류니까는 이게 잡으면서도 느끼는 게 위험해요. 좀 크게 잡으면 파지하는 게 이런 게 좀 단단하지. 이게 좀 좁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신형들 나온 지 오래됐지만 얘가 작동이 잘하기 때문에 굳이 구태여 바꾸고 있지는 않습니다. 잘하고 있는데 굳이 제가 쓰는 목적에서 전혀 부족함이 없어서 쓰고 있지만 언젠가 제가 이거 손에 쓰는 그립이 조금 항상 좀 그래서 좀 이거 바꾸고 싶어요. 얘도 요새 뭐 고파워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이거 아마 좀 기본형일 거예요. 뭐지? GDS 뭐야? 360인지 380인지 뭐 ABR 뭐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뭐 제일 무난하죠. 이것도 뭐 그냥 드라이버 쓰고 피스 뭐 잠글 때 무난합니다. 송풍기도 뭐 그냥 무난하고 이것도 뭐 드릴 그냥 이 정도면 그냥 뭐 가정용이나 뭐 안에 조그마한 거 이런 거 샤시 구멍 내기에 용이하고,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이제 그 뭐냐, 이게 타격 기능이 없다 보니까 GSR 뭐 이거예요. GSB인가 그게 이렇게 기능이 있는데 해머 기능이 있는데 이건 없어요. <clears throat> 지금 현재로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거는 얘는 이제 여기서 이제 임팩 기능이 있는 거, 이제 타격 기능이 있는 거 GSB인가 그걸 하나 업그레이드 하고 싶고, 이거 그라인더는 성능은 사실은 뭐 이거 뭐 10년 전에 쓰던 거라도 상관없는데 여기가 좀 슬림했으면 좋겠다. 항상 파지할 때마다 그런 거 느꼈고요.
이거는 그냥 다목적용으로 이제 이거 배터리를 뽑아봐야 돼. 아휴, 이건 좀 이게 확실히 저희가 공구를 쓰다 보면은 그 프로 4.0 어디 갔노? 아, 이게 저희가 배터리를 쓰다 보면은 확실히 이게 일반 요 무슨 배터리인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프로코어가 확실히 파워가 세져요. 이런데 특히나 체감하는 게 그라인더나 이런데 써보면은 파워가 달라집니다. 확실히 틀려요. 이거 프로코어가. 이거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이거 무난합니다. 무난해. 그냥 이제 요거 근데 요게 36짜리인가 이게 몇이었지? 아, 34구나. 34짜리인데 사실 이걸로 30mm 타공도 안 합니다. 끼케야 그냥 그 앙카볼트 주차 스토퍼 정도나 그 청소고리 한 20mm 정도가 맥시멈인데, 그냥 그런 용도로도 쓰고 이제 약간의 이제 저 우수관 주변 살짝 이렇게 타격이 조금 필요하거나 그런 데서 이제 적당하게 쓰기 좋고요. 여기서 이제 힘이 부족한 것 같으면은 이제 그 뭐야 이거 보쉬에서 나온 45짜리 타격할 수 있는 거 그건 유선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건 이제 저희 창고에 있어 가지고 굳이 안 꺼냈고요. 뭐 배터리 물건도 아니니까. 하여튼 뭐 제가 쓰는 이유는 간단 명료합니다. 그냥 가격이 무난하고 그냥 품질이 그냥 모난 거 없이 소소하다. 그냥 그게 답니다. 그래서 제 친구나 주변에서들 뭐 이렇게 뭐 타사들 쓰는 거 보면 야, 저한테 보쉬를 쓴다며 이래요. 이러면은 약간 보쉬 이미지가 전문가 느낌이 별로 안 난다면서 뭐 디월트나 분명히 확실히 써보니까 디월트나 이런 거 밀워키도 바이터블 안 써봐서 뭐라 말을 못하겠지만은 이제 디월트 임팩이나 이런 걸 치거나 해보면 그라인더 해보면 확실히 파워가 좋더라고요. 이런 전작 대비 뭐 다들 상향 평준하겠지만 그래도 좋은 건 좋지만 저희가 그거지 않습니까? 자동차를 타도 고속도로에 가도 아반떼 소나타만 돼도 아무 지장 없잖아요. 서울 부산 가는데. 그런 저의 목적에는 이게 뭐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있고, 더 큰 파워라든가 그 특정 부분에서 이제 장점이 필요한 물건들은 뭐 취향에 맞춰 쓰는 거겠죠. 저는 그냥 제가 쓰는데 지장이 없어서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공구를 어떤 마음에 선호하시고 사용하시는지 뭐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비 오는 날 쓸데없는 공구 후기 뭐 하여튼 뭐 두서없지만 남겨놓겠습니다. 뿅.